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상이다. 우리가 창조한 세상은 우리 생각의 과정입니다. 우리 생각을 바꾸지 않고는 세상을 바꿀 수 없습니다. 한 번도 실수하지 않은 사람은 새로운 것을 시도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성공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기보다 가치 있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나는 특별한 재능이 없습니다. 단지 모든 것에 열정적인 호기심을 가질 뿐입니다. 모든 어려움의 한가운데에는 기회가 있습니다. 교육은 사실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생각할 수 있도록 마음을 훈련하는 것입니다. 어리석음과 천재의 차이점은 천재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론은 가능한 간단해야 하지만 지나치게 간단하면 안 됩니다. 여섯 살 아이에게 설명할 수 없다면 당신 자신도 그것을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평화는 무력으로 유지될 수 없습니다. 오직 이해를 통해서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칭찬으로 인한 타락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은 한 가지 일에 깊이 몰두하는 것입니다. 지성의 진정한 표시는 지식이 아니라 상상력입니다. 중요한 것은 질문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호기심은 그 자체로 존재의 이유가 있습니다. 두 가지만이 무한합니다. 우주와 인간의 어리석음입니다. 그러나 우주의 무한함에는 확신하지는 못합니다. 나약한 태도는 성격도 나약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문제들은 우리가 그 문제를 만들어냈을 때와 같은 수준의 사고방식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논리는 당신을 A에서 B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 상상력은 당신을 어디든지 데려다 줄 것입니다. 행복한 삶을 살고 싶다면 사람이나 사물이 아닌 목표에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것은 신비함입니다. 신비함은 모든 진실한 예술과 과학의 근원입니다. 물리학을 믿는 나와 같은 사람들은 과거, 현재, 미래의 구별이란 단지 고질적인 환상일 뿐이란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지식의 유일한 원천은 경험입니다. 나는 미래에 대해 생각하지 않습니다. 미래는 곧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간단하게 설명할 수 없다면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종교가 없는 과학은 절름발이고 과학이 없는 종교는 장님입니다. 조용한 삶의 단조로움과 고독은 창의적인 마음을 자극합니다. 청소부이든 대학 총장이든 나는 모든 사람에게 같은 방식으로 말합니다. 가장 많이 배운 사람과 가장 적게 배운 사람이 아는 것의 차이는 알려지지 않은 것과 관련하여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사소합니다. 창의적 표현과 지식에서 즐거움을 찾아주는 것은 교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예술입니다. 세상은 살기에 위험한 곳입니다. 악한 사람들 때문이 아니라 악에 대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 때문입니다. 나의 학습을 방해하는 유일한 훼방꾼은 내가 받은 교육입니다. 지능의 척도는 변화하는 능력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현재 너무 만족하여 미래에 머물러 있을 틈이 없습니다. 셀 수 있다고 해서 모두 의미 있는 것은 아니고 의미 있는 것이라고 해서 모두 셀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지성을 우리의 신으로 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물론 그것은 강력한 근력을 가지고 있지만 개성은 없습니다. 창의성의 비밀은 그 원천의 방법을 숨길 줄 아는 것입니다. 상상력이 전부입니다. 그것은 인생에 다가올 흥미로운 일을 미리 보는 것입니다. 진리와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은 우리가 평생 아이들을 남겨둘 수 있는 활동 영역입니다. 직관적인 마음은 신성한 선물이고 이성적인 마음은 충실한 하인입니다. 우리는 하인을 존중하고 선물을 잇는 사회를 만들었습니다. 인간의 참된 가치는 그가 어느 정도까지 자기 자신에게서 해방될 수 있으며 또 그가 자기 자신에게서 얻은 그 해방의 뜻이 무엇인가에 의해 결정됩니다. 과학은 당신이 그것으로 살아야 할 필요가 없다면 훌륭한 것입니다. 사실이 이론과 맞지 않으면 사실을 바꾸어야 합니다. 바보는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요점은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이해할 수 없는 말은 이 세상을 이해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문제를 만들 때 사용했던 것과 같은 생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전쟁에서 이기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평화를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내 길을 밝혀주고 매번 삶을 유쾌하게 마주할 수 있는 새로운 용기를 준 이상은 친절, 아름다움, 진실이었습니다. 오직 남을 위해 사는 삶만이 가치 있는 것입니다. 나는 결코 학생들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나는 단지 그들이 배울 수 있는 조건들을 제공하려고 노력할 뿐입니다. 과학기술이 인간의 사이에 소통을 뛰어넘는 그날이 두렵습니다. 세상은 바보들의 세대가 될 것입니다. 똑똑한 바보라면 일을 더 크고 복잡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반대 방향으로 가려면 천재적인 발상과 대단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지식인은 문제를 해결하고 천재는 문제를 예방합니다. 천재와 어리석음의 차이점은 천재에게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천재다. 하지만 나무를 오르는 능력으로 물고기를 판단한다면 물고기는 평생 자신이 바보라고 믿으며 살 것입니다. 나는 똑똑한 것이 아니라 다만 문제를 더 오래 연구할 뿐입니다. 나는 제삼 차 세계대전이 어떤 무기로 치러질지 모르지만 제사 차 세계대전은 막대기와 돌로 싸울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자녀가 똑똑해지길 바란다면 동화책을 많이 읽어주어야 합니다. 위대한 정신을 가진 사람은 항상 평범한 사람의 극심한 저항에 부딪힙니다. 평범한 사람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모든 종교와 예술, 과학은 같은 나무에서 자란 가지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기적이 아닌 것처럼 살 수 있고 모든 것이 기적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정규 교육 속에서도 호기심이 살아남는 것은 기적입니다. 중요한 것은 질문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전문 지식이나 기술을 가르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전문 지식이나 기술을 통해서 그는 일종의 유익한 기계가 될 수 있을는지는 모르지만 조화 있게 발달된 개성 있는 사람이 될 수는 없습니다. 어제로부터 배우고 오늘을 살며 내일을 희망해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안다면 그것은 연구라고 불리지 않을 것입니다. 진정한 천재는 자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작은 문제에서 진실에 부주의한 사람은 중요한 문제에서 신뢰받을 수 없습니다. 나는 직감과 직관, 사고 내부에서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 심상이 먼저 나타납니다. 말이나 숫자는 이것의 표현 수단에 불과합니다. 의지를 가져야 합니다. 의지란 증기, 전기, 그리고 원자력보다 더 강력한 추진력을 가졌습니다. 관습적인 성공을 인생의 중요한 목표라고 젊은이들에게 설교하지 말아야 합니다. 학교와 인생에서 가장 큰 동기는 일의 기쁨, 그 결과에서 얻는 기쁨, 그리고 그 지역에 이바지한 가치를 아는 것입니다. 무엇을 받을 수 있나 보다 무엇을 주는가에 한 사람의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초대장도 없이 비자 발족으로 지구에 온 방문객입니다. 하지만 나에게는 이 비밀조차 감탄스러울 따름입니다. 나는 일렬로 줄을 맞춰서 행진하는 군대에 즐겁게 참여하는 사람을 격려합니다. 그에게는 척수만 있어도 충분한데 신의 실수로 인해 큰 분해를 받았습니다. 실험을 아무리 많이 해도 내가 옳음을 결코 입증할 수 없습니다. 단 하나의 실험만으로도 내가 틀렸음을 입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노라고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들 덕분에 제가 스스로 하고 있습니다. 훌륭하고 영감이 깃든 모든 것은 자유로운 상태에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에 의해 창조됩니다. 인생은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습니다. 균형을 유지하려면 계속 움직여야 합니다. 오늘은 어떤 명언이 마음에 닿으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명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